이 이상인 n에 대해서 얘를 증명하랍니다. 자, 첫 번째 뭐를 하라고 했죠, 이거? 첫 번째. 형식을 기억하라고 했었잖아요. 첫 번째 뭐부터 해요?
이부터
이부터 하는 거지. 이부터 합니다. 시작. 그치? 그럼 좌변
구.
구, 우변
삼의 제곱.
삼의 제곱 구. 어? 성립하네요.
네.
성립하죠. 자, 두 번째. n이 k일 때 성립함을 가정합니다. 자, 지금 얘가 성립한다라고 가정하고요. 자, 맨 끝에 걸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이거 아닌가? n이 k 플러스 일일 때 요게,
K 플러스 이 제곱.
그렇지. 이게 성립한다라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맞죠?
네.
이해했니?
네.
네. 자, 갑니다. 어떻게 할까?
어,
어떻게 할래요? 이거 성립하는 거 보여야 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삼
삼을 곱합니다. 양변에 삼을 곱한다 이런 얘기야. 봐봐. 이게 시험 문제 서술형으로도 이렇게 나오죠. 교과서에 있는 수준은 이렇게 나와요. 빈칸 채우기가 아닌 이렇게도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못 쓰면 어떻게 해요? 뭐, 뭐 다 틀리는 거야. 이게 몇 점짜리냐? 이게 점수가 지금 안 나와있죠, 여기. 한 십 점 될 텐데. 그죠? 못 쓰면 싹 다 없는 거야, 점수는. 싹 다. 자, 그러면 여기다가 뭘 곱해라? 양변에.
삼.
그렇죠. 삼을 곱하면, 아이고, 곱하면 삼의 k 더하기 일 제곱이, 오, 됐어. 이제 이런 모양이 가고 있어. 그지? 삼 곱하니까 삼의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됐어요. 자, 이제 나는 뭐를 확인하고 싶냐? 여기서
K 플러스 이 제곱이랑 같은.
그렇지, 여기에 아, 이게 이렇게 들어갔으면 하거든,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요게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그지? 그럼 내가 확인할 거는 뭐냐? 여기서 뭘 확인할 거냐? 이걸 확인하는 거야. 자, 이 둘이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얘하고 둘이 뺀 결과가 영 이상인 게 확인되면 얘가 확인되는 거거든? 그러니 이해를 해봐요. 봐봐. 둘이 뺀 결과가 이게 확인되면 여기다 붙일 수 있어, 이거를. 그럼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야. 그죠?
네.
이해됐어? 지금 무슨 얘기하는지?
네.
질문해봐요. 여기까지. 둘이 빼서 비교하는 거예요, 지금. 크기 비교. 자, 부등식은 이렇게 확인합니다. 크기 비교. 딱 떨어지게 안 나와. 둘이 빼. 삼 케이 제곱 육 케이 더하기 삼.
음, 이렇게 돼요. 얘는 이 케이 제곱 몇 케이니? 이 케이 빼기 일? 일 케이. 아이고, 맞나? 어.
네.
어이, 그럼 얘는 어, 이거를 완전 제곱식이 되게 좀 바꿔볼 거야.
네.
보기 조금은 편하게 케이제곱 더하기 k 일단 이렇게 한번 써보자고. 어, 그럼 얘는 케이제곱 더하기 사분의 에, k 더하기 사분의 일 필요하죠. 빼기 사분의 일 빼기 일. 여기까지 돼요?
네.
어, 자, 그러면 이에 k 더하기 이분의 일 제곱이죠. 이거, 요거, 요거.
네.
그리고 얘네 둘이 계산하면 빼기 이분의 일. 둘이 계산하니까 이분의 삼이야. 여기까지. 됐죠? 자, 이제 이렇게 써놓고요. k가 뭐 이상이야?
K가 이 이상?
이 이상이죠. 이를 한번 여기다 대입해볼까요? 그러면 이분의 오를 제곱하고 두 배. 얼마야 이게? 사분의 이십오 곱하기 이니까 이분의 이십오 빼기 이분의 삼. 확실히 양수가 맞죠? 그죠?
네.
왜냐? 왜냐? k가 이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죠?
네.
이렇게만 써주면 돼요. 왜냐? k는 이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어디, 이제 여기서 어떻게 가냐면, 이제는, 어, 여기 밑으로 잘 봐봐. 이 위에다 쓸게요, 그냥. 이제는 이렇게 쓰는 거죠. 아, 괜히 지웠다, 씨. 예. 삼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야. 이걸 지우고 이렇게 써줄 수 있겠죠. 그죠? 이거는 크네요, 확실히. 따라서 얘하고 얘 사이에 이런 관계도 만족을 하겠죠. 이해가 돼요, 지금? 얘네 둘이 비교했더니 얘가 확실히 커. 그죠? 그럼 이것도 만족할 거 아니야? 그죠?
네.
괜찮아?
네.
이걸 다 써야 돼요. 자, 그러면 어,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으로 어, n, n이 이 이상인 자연수에 대해서 어, 이거에 대해서 자연수 명제는 참이다. 끝. 이렇게. 질문.